메이크업 아티스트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좀 조사를 좀 더 해봤습니다.
네.
화장품, 피부관리, 색채, 분장 등에 대해 지식을 바탕으로 화장을 통해 인체 아름다움을 적절히 표현한다. 고객의 요구와 메이크업의 목적을 파악하고 외모, 얼굴 특성에 따라 적절한 화장품을 선택한다. 화장이 끝나면 헤어 의상과 잘 조화를 이루는지 점검한다. 라고 한국 직업사전에 나와 있어요.
<laughs> 네, 네.
<laughs> 네.
사실은 메이크업 아트는 내가 아티스, 아티스트라는 것을 인지하고 그다음에 아트의 대상이 캔버스가 아닌 사람이라는 것을 인지할 때 메이크업은 굉장히 큰 갭이 생기는 거죠.
음.
그러니까 이런 사전적인 지식 말고 아트라고 인지할 때 굉장히 큰 어, 상징적인 어떤 어, 이미지가 좀 이렇게 저한테는 떠오르는데, 예를 들면 어, 제가 항상 이런 캔버스에다 그림을 그려봤지만 틀리면 그냥 버리면 돼요.
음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새 캔버스 사면 되죠. 사람에게는 절대 그럴 수 없죠.
아, 맞아요. <laughs> 짜증내죠, 막.
틀렸으니까, 틀렸으니까 저리 가, 뭐 이러고서 다른 사람 이럴 수 없잖아요.
다시 해주세요, 막 이러고, 네. 네, 맞아요.
그러니까 메이크업이라는 것이 아트로 적용되기 전에 이 아티스트는 엄청난 내공이 쌓여야 하고 엄청난 어, 트레이닝이 되어야 하고 스스로 사람에 대한 어떤 아주 깊은 어, 인식, 인지가 되어 있어야 돼요.
음.
사람의, 사람의 감정을 읽을 수 있는 어떤 그런 감정적인 보여지지 않는 것부터 보여지는 것까지 굉장히 많이 이 안에서 잘 정리가 되어 있어야 메이크업 아트를 할 때 그 아트의 대상이 불편하고 힘들고 짜증나고 싫고 앉아있는 그 시간 자체가 그냥 행복하고 즐길 수 있으려면 아티스트가 굉장히 많이 준비되어 있어야 되거든요.
맞아요. 네. 음. 아, 정말 그런 것 같아요.
메이크업 아트는 바로바로 바로바로 느낄 수 있거든요.
음.
그 사람이 얼마나 행복해하는지, 어, 그 사람이 얼마나 그 자기의 변화를 기뻐하는지를 바로바로 느끼기 때문에 굉장히 어, 희열이 있어요.
맞아요. 맞아요. 그리고 또 그 캔버스가 뭐 그날따라 또 짜증나는 일이 있었을 수도 있고 밥을 안 먹고 와서 배고픈 캔버스가 올 수도 있고, 네.
<laughs> 네, 맞아요.
그때그때 이제 또 같이 뭔가 대화로서 풀어주는 부분들도 좀 있을 것 같아요.
네. 네, 많죠.
메이크업 박스가 굉장히 신기하게 생겼어요.
<laughs> 그래요?
보통 사람들이 쓰는 화장품의 개수가 아니잖아요. 뭐 대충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짝만 간략하게 안내해 주실 수 있을까요?
그렇죠. 그럴까요?
네.
일단은 요거는 이제 툴 박스예요.
네. 아, 브러쉬가 그렇게 많아요?
그래서 예, 브러쉬, 네, 브러쉬와 펜슬류, 요걸로 이제 모든 사람의 메이크업을 다 끝내죠.
<laughs> 아, 네. 네.
그 다음에 이렇게, 예, 피부 톤별로 이렇게 볼터치해서 화사하게 만들어주는 거.
음.
이렇게 투톤 정도 있는데 모든 우리나라 사람들 모든 톤은 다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여섯 가지 컬러면 립스틱 이렇게 이렇게 네, 이렇게 립스틱 위에 컬러별로 다 이렇게 할 수 있고요.
네. 어. 네.
그 다음에 이런 거는 이제 섀도우들, 섀도우들,
네. 여자, 여자분들의 눈빛이 초롱초롱해졌어요.
네, 이렇게 섀도우들, 네네, 이렇게 섀도우들 있고요.
갖고 싶다라는 느낌으로. 네. 네.
그 다음에 파우더 팩트, 그 다음에 뭐 펄 파우더 종류들, 그 다음에 뭐 이렇게 화장솜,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크림 타입의, 크림 타입의 이런, 어, 섀도우들, 그 다음에 아까 보여드렸던 이런 종류들은 이제 베이스, 네, 베이스 파운데이션이랑 컨실러들, 그 다음에 쿠션, 네.
그, 그, 아, 화장솜. 네. 와, 진짜 많네요. 베이스. 네. 정말 이게 어떻게 보면은 메이크업 아티스트의 무기고 아닙니까?
<laughs> 무기죠, 무기.
<laughs> 무기고.
네, 맞아요.
이거를 놓고 가면 큰일 나는 거네요.
큰일 나죠.
<laughs> 맞아요.
<laughs>
어느 대학이나 학과를 나와야 하나요?
네, 지금 메이크업 아티스트과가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.
아, 있군요.
네.
메이크업 아티스트 과가.
예, 예, 예.
네.
아마 고등학교 때부터 있는 것 같아요.
네.
네. 고등학교, 대학교 다 있는데, 저는 기본적으로는 메이크업과 그 다음에 순수 미술을 같이 하는 걸 좀 권장해요.
아.
왜냐하면 사실 메이크업의 엄마 역할, 뭐 조상이라고 하면은 사실은 순수 미술이거든요.
네.
그 안에서 색과의 컨트라스트라든가 혹은 시-, 선, 선의 조합이라든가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을 기반으로 알고 있을 때 메이크업의 영역이 굉장히 넓어지고, 예, 예, 굉장히 정말 artistic한 표현까지 다 할 수 있는 진짜 리얼한 아티스트가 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.
더 방대해지는군요. 네. 네.
그래서 메이크업 학과와, 어, 그 다음에 순수 미술을 같이 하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.
네, 서로 시너지 효과가 훨씬 더 잘 날 수 있기 때문에 어, 그렇게 한번 생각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.
네, 네, 맞아요. 네, 네, 네.
그리고 보니까 이제 굳이 학과를 나오지 않더라도 뭐 아카데미라든지, 네, 뭐 학원 같은 경우를 통해서 배우는 경우도 있잖아요.
그렇죠. 네, 네. 네. 네, 네, 그럼요. 네.
네.
저희도 아카데미를 하고 있는데, 어, 육 개월 프로페셔널 반, 삼 개월 전문가 반, 그렇게 해가지고 운영하는데, 그렇게 해서 정말 실전에서, 현장에서 메이크업, 어, 테크닉을 배우면서 노하우를 배워가면서 한 삼 년 정도 지나면 아티스트가 되고, 그, 그 이후로는 이제 타이틀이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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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죠.
네. 네. 올라가게 되는 거죠. 어, 중요한 것은 이제 예를 들어서 아까 뭐 육 개월 하다음에 또 삼 개월 하고 뭐 한 일 년 정도를 공부하고 나더라도 거기서 바로 이렇게 뭔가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또 어시스트 과정도 거쳐야 되는 거죠.
네네. 그럼요. 어시스트 과정 걸쳐야죠.
네.
왜 거치냐면 잘 들어보세요. 어, 사람을 알고 사람을 많이 경험하는 것은 메이크업 아트만 아는 거하고는 전혀 틀린 문제예요. 그러니까 메이크업 아트를 다 안다고 해도 사람을 모르면 그 사람에게 맞는 아트를 할 수 없잖아요.
맞아요. 맞습니다.
근데 어시스트 과정에선 어떤 거를 하냐 하면 그런 사람들이 일단 두려, 사람이 두려운 것을 극복할 수 있는 그런 과정도 거치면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아, 이럴 땐 이렇게, 이럴 땐 이렇게 선배들을 통해서 노하우를 배우는 거죠.
자, 선생님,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메이크업 아티스트가 정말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연예인들도 많이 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?
네. 그렇게 다 생각하시더라고요.
네.
네. 아주 화려, 네, 아주 화려한 분들, 그 다음에 너무 아름다운 분들 많이 보니까, 네, 즐겁긴 하죠.
좀 재밌을 것 같아요, 너무. 네.
하지만 그것만큼 굉장히 어렵죠.
아, 어려운 일들도 많죠.
네. 네.
메이크업 아티스트를 꿈꾸는 학생들한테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?
음, 메이크업 아티스트는 살아있는 대상에게 아트를 하는 정말 정말 멋진 어, 직업이거든요.
네.
사실은 직업이라고 표현하기보다는 아티스트라고 표현하는 쪽에 가까운데, 어, 사람에 대한 깊은 이해, 사람들의, 사람에 대한 깊은 공감을 할 수 있는, 어, 그런 아티스트들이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네. 아, 무엇보다도 선생님의 그 뭔가 직업에 대한 자부심이 느껴져서 더 좋네요.
네. 네. 네.